건강과 오래 사는 것, 장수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운동이 아니라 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이거 보고 와, 진짜 공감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티런입니다. 자, 제가 민트색 모자 그리고 옷을 입고 있죠. 제가 머리가 좀 부스스해 가지고 지금 모자를 썼는데 이 민트색 모자가 오래전에 사뒀거든요. 한동안 안 쓰고 있다가 너무 아까워서 좀 썼어요. 보시기 약간 좀 어색하실 수 있겠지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스튜디오가 좀 너무 지금 더워가지고 조명 때문에 약간 땀이 나는데 요것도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나이보다 더 젊게 사는 방법, 나이 들어서도 건강한 삶을 사는 방법, 건강하게 장수하는 방법을 담은 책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 책, 젊어서도 없던 체력, 나이 들어 생겼습니다 라는 책이에요. 아, 이 책의 존재는 제가 예전부터 알고 있었는데요. 내용을 확실하게 몰라서 구매를 할까 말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집 근처 도서관에 이제 책을 빌리러 갔다가 마침 이 책이 있는 걸 제가 보고 대여를 해서 봤거든요. 예, 여기 붙어있는 탭들 제가 인상 깊게 읽은 구절들입니다. 굉장히 많죠. 좋은 책이란 뜻이에요. 자, 이 책은 어, 굉장히 좋은 책이어서 저는 이제 구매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른 분들에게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책은 좀 실용서라기보다는 연구에 대한 책이라는 느낌이 강해서 저처럼 심층적으로 음, 달리기나 운동, 건강에 대해서 공부하시려고 한다면 좋은 책이지만 빠르게 읽고 좀 실용적인 내용을 얻고 어, 그런 분들에게는 벽이 있는 책입니다. 약간 벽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 리뷰를 들어보시고 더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리뷰는 시간이 조금 길 수 있는데 내용은 정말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책을 읽는다 생각하시고 시간을 좀 내시고 느긋하게 차분하게 제 목소리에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영상을 보시는 것도 괜찮은데 그냥 라디오를 들으신다 혹은 오디오북을 들으신다 생각하시고 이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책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요, 올가 코델코라는 할머니, 아니 그 여성, 아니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선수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한데요. 올가 코델코는 육상 선수입니다. 그리고 무려 서른 개의 세계 신기록과 칠백오십 개의 금메달을 보유한 육상 선수예요. 주요 종목은 멀리뛰기, 삼 단 점프, 높이뛰기, 슛풋, 원반 던지기, 자벨린, 웨이트 드로우, 백 미터 달리기, 이백 미터 달리기, 사백 미터 달리기, 그리고 사백 미터 릴레이, 저희가 계주라고도 하죠. 이런 종목에, 종목에 출전을 했습니다. 정말 후덜덜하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올가 코델코가 육상을 시작한 나이는 무려 칠십칠 세입니다.
고령자들이 출전하는 대회에서 이런 성과들을 거둔 건데요. 이천십사 년 구십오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앞서 말한 대기록들을 달성했다는 거죠. 더더욱 놀라운 건 구십 세가 되는 이천구 년 한 해만 무려 스무 개의 세계 신기록을 달성했다는 겁니다. 아, 물론 당시에 이렇게 구십 세가 넘는 나이에 운동을 하는 선수 거의 없었기 때문에 혼자서 출전한 대회가 좀 많기는 했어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런 대회에 출전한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놀라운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책의 저자 브루스 그리어스는 올가를 만난 이후에 그녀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조사하고 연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연구기관에서도 올가의 엄청난 성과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동시에 건강한 장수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요. 그 진행 과정과 결과에 대해서 정리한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책의 내용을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제가 너무 많은 내용을 영상에 담게 되면 이 좋은 책을 열심히 만든 분들에게 조금 누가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인상 깊게 읽은 내용들을 소개하고요. 저의 생각을 정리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한 것들 말고도 책에 굉장히 좋은 내용이 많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구매하셔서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달아두도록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늙습니다. 이건 막을 수가 없죠. 책에서도 어, 노화를 빠르게 할 수는 있지만 늦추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많은 학자들은 노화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전공학적으로 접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올가에게서 뭔가 이 유전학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연구를 했고 올가에게서 엄청난 유전적 요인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올가는 유전적으로 장수에 유리한 인자를 가지고 있기도 했지만 반대로 불리한 인자를 가지고 있기도 했기 때문이죠. 이건 보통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렇다면 유전, 유전학적인 이유가 아닌 다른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책은 그걸 본격적으로 파고 들어갑니다. 자, 이 책은 역경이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심리학자들은 역경설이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회복 탄력성이 학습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역경을 극복하는 경험들을 통해서 다른 역경도 극복하는 방법과 힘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즉, 올가가 경험한 수많은 고난과 역경이 정신력을 강하게 해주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역경과 고난이 어, 정신력이 아닌 신체의 회복 탄력성까지 키우고 좀 나아가서 육체적으로도 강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저자는 그 질문에 yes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역경과 고난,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말하자면 스트레스는 인간의 모든 면에 종합적으로 영향을 주는데 그 중에서 노화와 굉장히 관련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사람들은 얼굴이 늙어 보인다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힘을 키우면 다른 스트레스에 강해지고 자연스럽게 노화도 막아주게 되죠. 그래서 달리기나 운동을 시작한 이후에 얼굴이 더 젊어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많이 듣기도 합니다. 또 정신적, 육체적으로 강한 사람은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장수를 한다는 거죠. 이런 강인함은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해서 육체 건강에 영향을 미치게 되고, 그래서 단순히 오래 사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런 스트레스, 모든 스트레스가 우리에게 다 긍정적인 효과를 줄까요? 책에서는 아니라고 말합니다. 어, 특히 만성 스트레스는 성격이 굉장히 다르다고 해요. 이건 수명을 단축하는 원인이라고 합니다. 심혈관계 질환이나 면역기능 장애, 뭐 고혈압, 그리고 치매 위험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해요. 그럼 저는 이 만성 스트레스의 반대, 그러니까 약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스가 뭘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책에서도 여러 가지로 설명을 하는데요. 딱히 뭐라고 정의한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제 나름대로 이 좀 긍정적 스트레스를 계획된 스트레스라고 이름을 지어봤어요. 이 계획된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스트레스를 잘 활용하면 저희들은 훨씬 더 건강해지고 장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 책은 이런 건강한 장수를 위해서 이제 네 가지 포인트를 본격적으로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두뇌 체력이고요. 두 번째는 신체 체력, 세 번째는 일상 체력, 네 번째는 마음 체력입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 좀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뇌 체력입니다. 책에서는 신경가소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이 노출되는 환경에 따라서 우리 두뇌가, 두뇌가 스스로 부족한 부분들을 메꾸고 새로운 신경망을 만들어내고 기존의 신경망들을 더 활성화한다는 것이죠. 간단히 말하자면 적응을 하는 겁니다. 이런 적응은 젊을수록 잘 이루어지죠. 그렇다면 나이가 들면 이런 신경가소성은 어떻게 될까요? 물론 자연스럽게 조금씩 떨어질 겁니다.
기억력도 떨어지고 두뇌 회전도 느려지고 다양한 뇌 활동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죠. 하지만 의식적인 노력을 한다면 이 신경 가소성이 지속적으로 작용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올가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올가는 육상선수를 하기 전부터 세계 여행을 굉장히 많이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언어, 새로운 맛, 새로운 냄새, 풍습, 새로운 길들을 찾아다니면서 이 감각을 자극할 수 있는 기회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어요. 이런 환경과 습관들은 신경 가소성을 굉장히 촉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곳을 방문하거나 혹은 익숙한 장소지만 새로운 길을 찾아다니게 되면 기억력을 관장하는 해마를 자극하게 되고 또 성장시키는 거죠. 올가는 운동을 시작한 이후에도 새로운 운동들에 계속해서 도전을 하고 운동의 방식을 바꾸면서 지속적인 자극을 받았습니다. 유산소 운동만 하게 되면 이런 부분의 자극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근력 운동도 병행하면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앞서 이야기 드린 계획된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이 계획된 스트레스라는 건 바로 운동을 이야기합니다. 올가의 장수를 유전학적 이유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를 그녀가 칠십칠 세부터 시작한 운동에서 찾으려고 한 겁니다. 운동은 스트레스의 원인이기도 하지만 역설적으로 최고의 스트레스 해결 방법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예전에 올려둔 달리기와 스트레스에 대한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더 쉬우실 거예요. 나중에 보시라고 제가 설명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계획된 운동은 우리 뇌의 해마를 성장시키는데요. 해마는 뇌에서 스트레스를 감지하고 반응하며 또 스트레스를, 스트레스의 반응을 통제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그래서 운동 자체가 스트레스를 줄이고 행복한, 어, 신경생화학 반응을 일으키기도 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뇌 영역을 개선하기도 하기 때문에 단기적, 장기적으로 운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줍니다. 아까 제가 역경을 이겨내면 우리는 더 강해지고 더 장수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운동을 잘 계획해서 적절한 수준의 역경을 이겨내고 이것을 반복하면서 우리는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힘을 키우고 장기적으로, 장기적으로 보면 더 강한 사람이 되고 그래서 우리는 장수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다양한 운동을 통해서 신경 가소성을 유지하게 되고요. 또한 스트레스를 통제하고 이겨내는 힘을 키우게 되면서 우리 두뇌는 더 건강해지고 이로 인해서 건강하게 장수를 한다는 거죠. 다음으로는 신체 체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체 체력을 키우려면 운동을 해야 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생각하실 겁니다. 먼저 유산소 운동을 살펴볼게요. 많은 책이나 연구에서 유산소 운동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심장도 강해지고 지구력도 좋아지고 근력도 늘어나죠.
장수와 유산소 운동에 대한 연구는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책에서 말하는 저항력 운동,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무산소 운동은 어떨까요? 어, 이 책은 나이가 든 이후에는 유산소 운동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유산소와 무산소 운동을 병행하는 게 장수에 더 좋다고 이야기를 하죠. 어, 오히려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력을 키우는데 더 집중하는 게 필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뭐 반대로 그렇다고 해서 무산소 운동만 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하고요. 유산소와 무산소를 병행해야 최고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좀 슬슬 들다 보니까 이 부분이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calisthenics, 그러니까 맨몸 운동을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 달리기와 근력 운동의 비율을 육 대 사로 맞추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런 신체 체력을 위한 운동은 어느 정도 강도로 해야 될까요? 이건 저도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받는 질문인데요. 책에서는 최고 한계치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하다라는 주장을 합니다. 아, 그런데 이거는 조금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모든 운동에서 한계치의 팔십 퍼센트로 하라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운동을 통해서 최고의 효과를 거두려면 팔십 퍼센트의 수준으로 하라는 겁니다. 무조건 팔십 퍼센트 하라는 게 아니에요. 그 이하로 하더라도 몸을 움직인다는 것 자체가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아, 그리고 제가 이 강도에 대해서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팔십 퍼센트라는 수치에 대해서 사람들마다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다르거든요. 달리기나 하시-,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팔십 퍼센트 강도로 달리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굉장히 느긋하게 달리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정말 <laughs> 목숨을 걸고 굉장히 높은 강도로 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제가 생각하는 이 한계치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런 느낌입니다. 짜증나는 느낌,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운동을, 이 달리기를 계속 할 수 있기는 한데 계속 하려니까 너무 힘이 드는 그런 상황인 거죠. 달리기를 예로 들자면 숨을 참을 수는 있는데 숨을 참지는 못하는 그 숨을 참 수, 참을 수 있는 그 영역과 숨을 못 참는 그 아슬아슬한 경계 지점을 왔다 갔다 하면서 달리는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 이제 좀 책에서 나옵니다. 책에서는 운동만 하는 것에 대해서도 조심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반성을 하게 된 구절이 이제 책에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건강보조제를 챙겨 먹듯 한 번에 사십오 분씩 일주일에 서너 번 운동만 하면 피트니스를 챙길 수 있고 필요한 운동량을 충족할 수 있다는 생각은 과대망상이다. 아, 그러니까 평소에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막 생활을 하면서 게으르게 생활하면서 시간을 어떻게든 내가지고 하는 그런 격렬한 운동만으로 건강을 챙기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이거를 스스로 건강하다고 믿는 착각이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시간을 내서 운동했다는 그 성취감 때문에 일상생활에서는 오히려 몸을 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매일 달리기를 하니까 건강해서 뭐 평소에는 많이 안 걸어도 괜찮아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운동하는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라도 하는 거 안 하는 것보다는 그렇게라도 하는 게 좋지만 우리가 몸을 충분히 움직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 달리기를 했으니까 라는 그 면죄부를 스스로에게 주면서 움직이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장수를 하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책에서는 유산소 운동과 무산소 운동을, 운동의 뭐 비교나 조건을 두고 연구하는 것보다 뭐 더 기본적인 것이 바로 부단하게 움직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운동이 좋아, 저 운동이 좋아 이런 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그냥 많이 움직이는 거라는 거죠. 올가의 경우에도 늘 움직이고 늘 일을 하고 뭔가를 계속 정리하고 뭔가를 계속 행동을 해요. 굉장히 부지런하게 행동을 합니다. 저자의 경우에는 저자가 이런 얘기를 해요. 자신과 올가의 공통점은 운동을 하는 것이고요. 차이점은 올가는 운동을 하지 않을 때도 움직이지만 자신은 그렇지 않다고 하면서 좀 스스로 반성을 하기도 합니다. 신체 체력을 다룬 부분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집중한 부분은 바로 자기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는 겁니다. 올가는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내 몸이 뭔가 이상하다라는 생각이 들면 즉시 하던 것을 멈추고 바로 휴식을 취한다고 합니다. 늘 최선을 다해서 운동을 하지만 몸에 이상이 없는지를 계속해서 면밀하게 살피고 집중을 하고 있다가 이상이 생기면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한다는 거죠. 어, 저자는요, 올가가 자기 인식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이게 건강과 장수로 이어지는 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제가 <laughs> 책에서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오는데요. 어, 이런 게 나와요. 운동이 장수에 반드시 필요한 조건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아, 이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건강과 오래 사는 것, 장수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운동이 아니라 재력이라고 합니다. 아, 제가 이걸 보고 와, 진짜 공감을 했어요. 어, 이게 첫 번째고 운동은 두 번째라고 합니다. 정말 공감 백 배예요. 잘 사는 나라에서 돈 많고 많이 배운 부모 밑에서 태어나면 장수를 할 수 있다. 뭐 좀 더 엄밀히 말하자면 장수를 할 확률이 높다는 말입니다. 음, 물론 좀 반박의 요지는 있는 그런, 그런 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어디까지나 통계적인 결론이기 때문이죠. 어, 저는 전체 인류가 아닌 개인 한 명의 입장에서 본다면 운동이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체 체력 다음은 일상 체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생활을 건강하게 하는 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요. 아, 아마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있는 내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원시인처럼 잠자기입니다. 이 제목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 있는데요. 수면의 질을 높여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책의 저자는 잠을 잘 자야 배터리를 가득 충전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대부분 수면 부족 상태로 살아가죠. 저도 좀 잠을 많이 못 자는 편이고요. 촬영을 해야 되니까. 아, 그리고 밤에 잠을 잘 자지 못한 사람들은 낮에 이 에너지를 찾아 헤맨다고 합니다. 어, 이런 분들을 위한 휴식법을 책에서 좀 제시를 해주는데요. 이런저런 상상을 하면서 걷는 활동적인 휴식이나 명상 같은 소극적인 휴식이 에너지를 충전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뭐 그래도 밤에 잘 자는 게 최고겠죠? 어, 또 올가의 사례를 들면서 운동이 잠을 잘 자게 하는 최고의 도움이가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아, 저도 이 부분은 정말 동의합니다. 달리기를 한 날은 수면의 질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느끼거든요. 특히 저녁에 달리기를 하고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고 잠을 자면 정말 꿀잠을 잘 수 있습니다. 일상 체력을 키우는 두 번째 방법은 마사지라고 합니다. 올가는 스스로 마사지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막 마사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여러분, 근막 마사지 정말 추천합니다. 음, 제가 건강 관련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마사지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요. 예전에 도서관에서 읽어본 책이 지금까지 마사지 책 읽어본 게 한 서른 권은 되는 것 같아요. 근막 마사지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꼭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상 체력을 키우는 세 번째, 세 번째는 자연식을 자연스럽게 먹는 거라고 합니다. 뭐 간단히 말하면 건강한 식생활을 유지하라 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올가는 자연식을 굉장히 많이 먹고 규칙적으로 건강하게 먹습니다. 제가 좀 인상적이었던 건 제가 요즘 한창 먹고 있는 오트밀을 올가도 먹는다고 하네요. 거의 평생을 아침 식사로 오트밀을 먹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올가는 가공식품을 많이 먹지 않고 건강한 재료와 건강한 음식에, 음식에서 좀 필요한 영양소들을 많이 섭취했어요. 그런데 재밌는 것도 있어요. 보통 올가처럼 건강하게 먹는 사람들에 대한 오, 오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정말 모든 음식이 다 건강한 것만 먹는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올가의 경우에는 푸딩을 무지막지하게 많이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 말고도 몸에 그렇게 썩 좋지 않은 음식도 맛있어서 많이 먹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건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게요. 특정인의 식습관을 따라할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사실 이 책은 무엇을 먹는지보다는 어떻게 먹는지에 더 집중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음식에 대한 태도가 더 중요하다는 거죠. 저의 경우 요즘 식습관을 좀 바꾸려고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바로 내 몸이 필요할 때, 그러니까 배고플 때 음식을 먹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정해진 시간에 무조건 밥을 먹는 게 아니라 배가 부르다면 좀 이따가 먹을 수도 있다는 거죠. 다행히 저는 그게 가능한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앞으로는 열두 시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 밥을 먹는 게 아니라 배가 부르면 좀 더 이따가 먹고, 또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지 않고 필요한 양만큼만 먹으려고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상 체력을 키우는 네 번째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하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행동들을 습관으로 만들어야 되는데요. 아, 루틴을 만들지 않게 되면 변덕스러운 마음이 좀 긍정적인 습관들을 막게 되죠. 또 루틴이 없는 불규칙적인 생활들은 생리학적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올가나 다른 장수하시는 분들이 정말 어, 일 초의 오차도 없이 칼같이 루틴을 지키는 건 또 아니라고 해요. 간혹은 간혹 충동에 의해서 루틴을 깨기도 한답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요, 이렇게 루틴이 깨진 이후에도 굉장히 빠르게 루틴으로, 원래의 루틴으로 복귀하는 게 보통 사람들과의 차이점이라고 하네요. 자, 일상 체력 다음은 마음 체력입니다. 어, 더 젊어지는 다섯 가지 성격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개방성, 성실성, 외향성, 원만성, 신경증입니다. 개방성이나 뭐 성실성, 외향성, 원만증에 대해서는 뭐 단어만 들어보셔도 이해가 되실 건데요. 신경증에 대해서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네요. 이 신경증이라는 건 쓸데없이 세상만사 신경 쓰는 걸 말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좀 신경증이 높은 사람이겠죠? 올가는 신경증의 정도가 굉장히 낮다고 합니다. 태평하고 긍정적인 성격이라는 거죠. 정리하자면요, 올가는 개성성과 성실성, 개성성? 개성성이었나? 개방성. <laughs> 죄송합니다. 좀 헷갈렸어요. 개방성과 성실성, 외향성, 원만성은 굉장히 높은 반면 신경증은 굉장히 낮고요. 이것이 마음의 체력을 높이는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자, 여기까지가 책의 삼분의 이 지점까지입니다. 이후에는 올가가 달릴 수 있는 이유, 뭐 나도 달릴 수 있을까, 노화시계 거꾸로 돌리기, 끝이 가까이 올지도, 올지라도 뭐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이걸 다 말하면 시간도 좀 길어지고 지금도 충분히 길잖아요. 어, 책을 사보실 분들을 위해서 이 부분은 제가 스킵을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사실 제가 오늘 이야기한 부분만 들으셔도 충분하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에서는 나도 올가처럼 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no라고 대답을 하죠. 하지만 올가와 조금 더 비슷해질 수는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yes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아주 간결한 한 문장으로 그 방법을 이야기하죠. 남들과 함께 매일 다른 운동을 하며 땀을 흘려라. 이 충고만 지키면 육십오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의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합니다. 어, 저 역시 이 저 짧은 문장에 함축된 내용이 고령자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은 맺은말을 통해 인생의 유통기한을 늘리는 아홉 가지 방법을 더 이야기합니다. 이 맺은말은 나이 드신 분들을 위한 조언이지만 저에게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핵심만 아주 짧게 정리해 볼게요. 하나, 계속 움직여라. 운동뿐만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둘, 루틴을 만들어라. 우리 몸은 규칙성이 필요합니다. 셋, 기회주의자가 되어라. 중요한 것에, 건강을 지켜줄 수 있는 것에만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를 불필요한 곳에 낭비하지 말고 소중한 것에 지혜롭게 써야 된다는 거죠. 넷, 친절한 사람이 되라. 좋은 일을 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동시에 일도 잘 풀립니다. 친절하면 세상도 건강해지고 우리 자신도 더 건강해지죠. 다섯, 무언가를 믿어라. 믿는 것이 무엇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다만 그것이 이성적인 것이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삶에 대한 철학을 가지고 그것을 믿으면 그 믿음이 더 나은 내일을 선물할 겁니다. 여섯, 감사해라. 스트레스 관리는 장수에 아주 중요합니다. 보다 크게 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늘 감사해야 됩니다. 일곱, 발전한다는 마음을 가져라. 작은 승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된다는 것을 믿고 노력해야 됩니다. 여덟, 사랑하지 않는 일을 하지 마라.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재미있는 일을 해야 됩니다. 아홉, 지금 시작해라. 지금이 바로 시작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우리 몸은 옛날로 돌아가자고 말하겠지만 지금 당장 시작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무려 사백이십칠 페이지에 이르는 책 젊어서도 없던 체력 나이 들어 생겼습니다. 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 내용들을 정리해봤습니다.
건강한 노년, 건강한 장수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해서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기네요. <laughs> 저도 지금 정말 힘들어요. 말을 하기가. 막 기억도 안 나고 중간에 뭐 단어도 잘못 얘기했잖아요. 어, 저도 힘든데 들으시는 분들은 얼마나 더 힘드시겠어요. 이 긴 시간 동안 집중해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더 좋은 책들 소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민티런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